아이고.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경기 일 코트에서 진행되는 통합부 부산중앙 울산 가자 경기 유튜브 최강족구 채널에서 실시간 중계됩니다.
삼 대 이 정관에이스 리드. 윈님과 정관에이스 사 강입니다. 아이고, 나간다.
현장에 계신 분, 현장에 계신 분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인. 어? 인인 것 같은데.
아, 아. 김용호 본부장님
아홉 판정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저도. 오.
홍보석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공기렬? 네. 오. 기렬 결, 결혼했어요? 네? 공기렬 결혼했어요? <laughs> 아니, 아빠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길래 <laughs> 결혼 안 한 줄 알았지.
자,
근데 아저씨도 운동 열심히 하는데 애가 셋이다.
부산 엠비씨 사랑모아 금융서비스배 제이 회 우수팀 초청 족구대회 육십 대.
대학생, 고등학생, 중학생. <laughs>
자, 부산 엠비씨 사랑모아 금융서비스배 제일 회 우수팀 초청 족구대회 육십 대부 공동 삼 위 백양 축하드립니다.
바로 해야 된다. 어, 바람이 오는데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람이 또 지금 또 왼쪽에서 불고 있습니다. 또. 육 대 육 동점.
네, 축하드립니다. 자, 공동 삼 위.
동강이랑 재남이랑 원래 반말하는 사이는 아닌데 그냥 뭐 우와, 기렬이 아 많이 쫓아갔는데 십삼 미터를 뛰는데 아, 세 코트면은 십이 미터, 거의 사 미터거든요.
자, 시상하겠습니다. 자, 부산 엠비씨 사랑모아 금융서비스배 제일 회 우수팀 초청 족구대회 육십 대부 공동 삼 위 버팔로.
삼 점 팔 미터, 삼 점 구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아, 동강킬러 해라. 자, 윈윈 화이팅. 아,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니 안 찍고 있다. 니 안 찍고 있다.
재남아,
기렬이 아들, 아드님이랑 사모님 오셨습니다. 응원하고 있는데 과연 팔 대 육으로 지금 지고 있는데 뒤집을 수 있을까요? 동강이가 잘해줘야 됩니다. 아, 오마이가.
아하. 아하. 조금만, 조금만 찍고서 네 얼굴 안 나온다니까.
윈 파이팅 해줘. 왜, 왜, 한 채!
어, 그래. 아빠 서브했다, 맞지? 바로. 아하, 구 대 칠. 우수비 김승환 서브. 아하.
아빠 지켜보고 있다.
영준이님 같은데, 영준이 자수비. 김용강. 오케이. 우후! 야, 영준이님.
십일, 십이 이 코트 철거하시면 됩니다.
아, 형님 이름 까먹었다. 건강히.
십일, 십이 이 코트 철거하시면 됩니다.
아, 구 대 구 동점. 아하. 고재남 득점. 아, 진훈 세타가, <laughs> 세타가 진훈 형님이구나. 김진훈 세타. 고재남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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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바로 해라. 오, 진짜 휘어졌는데 잘 받았다. 아, 잘 탔다. 발등인데. 야.
윈윈이 윈윈 이겼나?
아닙니다. 십일 대 구로 해갖고 저쪽에 에이스가 이기고 있는데.
파이팅 해줘.
킬, 킬러가 누군데요? 킬러가 누 아, 태준이, 아, 결승 올라가셨어요?
십 번이야.
오, 험난한 길을 올라가셨네. <laughs>
원래 그래, 그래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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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좋았어!
이제야 킬러가 했어.
오바, 오바, 오바. 저건 아니다.
제가 볼 때는 경기 그런 것도 있긴 있지만
네, 오십 대 구, 오육 대천 에이지에스, 대천 에이지에스 오육 팀 대표자분께서는 상
좀 이제 막 사연들도 다 알게 있고 팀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다 하면
그렇지.
윈윈팀의 공기를 선수 가족분들이 응원이 확실합니다, 지금. 오, 잘 봤습니다. 영진행님. 오, 왼발 좋았습니다. 오, 라인, 라인. 딱. 오, 역시. 아들 이름 뭐야? 원, 뭔데? 무주? 오. 너도 나중에 족구해야 된다. 아빠 따라. 아빠 따라 족구해야 된다. 어. <laughs> 어, 갑자기 점수 벌어졌습니다.
그렇지. 왜, 왜, 왜?
아, 서브 나가버렸습니다. 이 중요한 점수에. 어, 십오 대 십삼. 여기서부터 중요하다.
아, 아.
오케이. 잘 수비하네.
대천 에이지에스 대천 에이지에스 오십 대부 선수들 본부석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하.
오육
방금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좀 애매했습니다. 윈윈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지.
십칠 대 십삼. 윈윈 리드.
오육 대천 대천 에이지에스 선수들 없습니까?
어, 아빠 서브 잘 넣었다.
그렇지.
오! 자, 수비. 세팅, 세팅. 영준이 바로.
자, 오십 대부 공동 삼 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의 싸움인데. 아하.
먼저 자, 대천 에이지에스 오십 대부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떨어져가지고, 지금. <laughs> 술을 좀 먹, <laughs> 소주 뭐, 그래, 뭐.
공동 삼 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다고요.
어, 어. 이지, 아. 진훈이 형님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지와, 백 아이가. 아, 센터다. 오, 바로, 바로, 바로.
어, 못 밀었다. 십오 대 십칠.
자, 세팅이 돼야 됩니다. 마지막 집중이 어떻게 될 것인가. 진훈이 형님, 났다.
부산 엠비씨 사랑모아 금융서비스배 제일 회 우수팀 초청 축구대회 오십 대부 공동 삼 위 오육 축하드립니다.
오, 잘 받았다.
아, 이제 어떻게. 점수가 다시 비슷해졌습니다. 십칠 대 십육. 서브는 정, 아, 정관 에이스 맞나? 정관 에이스. 영준 형님 살짝 톡 한 다음에 반바퀴 빠르게.
들어갔잖아. 그렇지.
뭐예요?
요거 유튜브 올리려고.
유튜브요?
어, 올리려고. 허접한 유튜버다. <laughs>
아! 안 돼!
오케이.
이거, 이거 내가 주세요.
어.
내가 주세요고요.
아, 내리면 안 된다. 어?
왜요?
내리면 안 된다. 높이에서 찍어야 되겠다, 원래. 아하. 아하.
안 짧게.
이거 흔들면 안 된다. 이거 흔들면 안 된다. 우주야, 흔들면 안 된다. 나이스! 아. 아깝습니다. 십구 대 십팔.
제식스 효 B팀, 제식스 효 B팀 상금 수령 계좌번호 본부석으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세팅해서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이냐. 오, 깔끔하게 잘 받았습니다. 우수비 잘합니다. 정관에서 이십이. 오케이, 드릴 나이스 세팅했습니다. 거의 반, 반 세팅했습니다. 아, 토스. 오케이. 약간 비비듯이 백. 아, 백했는데, 백했는데. 홍주, 홍주 쪽으로. 에이. 아하. 진훈 형님, 서브 들어가면 좋지, 그래. 자, 이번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오! 센터 쪽으로, 오른쪽으로 약간 멀어진다. 세팅, 세팅, 세팅! 약간 멀게. 응. 오케이, 오케이. 야, 마지막에 응원해야 된다, 응원. 봐라. 윈니 파이팅 해야지.
네, 시설팀 이 코트, 이 코트, 오 코트, 구 코트 채우가시면 됩니다.
지금 자꾸 똑같은 데만 차노.
이 코트, 오.
이십일 대 이십.
왜, 왜, 한, 왜, 왜, 한,
자꾸 똑같은 데만 차고 앉아있으니까, 지금.
자, 고재남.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입상 축하합니다. 입상 축하합니다. Cheer up. 우승하십시오. 우승하십시오. 우승하십시오.